소금산 출렁다리는 Wonju 간현관광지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길이는 200m, 높이는 100m, 폭은 1.5m 정도로 주변 풍경이 좋고 가을 단풍이 질 무렵엔 아주 절정일 것 같습니다. 어제 이곳을 다녀왔는데요. 작년까지만 해도 코로나로 침체 상태를 면치 못했던 Wonju 소금산의 관광산업이 탄력이 붙기 시작하더니 올해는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. 하늘에서 보는 출렁다리 모습이 멋지지 않나요? 그동안 봐왔던 출렁다리 외에 지금 공사 중인 하늘바람길, 또 데크 산책로, 또 유리잔도와 스카이타워, 유리다리 등이 준공검사를 받게 되면 내년쯤 아마 문을 열 것 같은데요. 명실상부한 강원도의 즐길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
지금까지 출렁다리의 모습을 드론으로 보셨는데요. 이젠 매표소 입구에서부터 어떻게 이곳으로 올라갔는지 보여드릴게요. 철길 위로 보이는 지금 평화로운 레일바이크는 예전에 있었던 그 간현역과 판대역을 오가며 계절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. 단점은 탑승권이 조금 비싸다는 것. 그래도 한 번쯤 타보는 것이 좋겠죠. 요금은 2인 38,000원, 4인은 48,000원으로 인터넷으로 예약하시면 돼요. 그리고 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간현역에서 레일바이크를 타기 위해서 우선 풍경열차를 타고 위쪽으로 올라가셔야 되는데요. 그곳이 바로 판내역이죠. 올라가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고요. 그 다음에 판내역에서 간현역으로 내려오는데 한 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전체적 시간으로 따지면 1시간 20분 정도 그렇게 소요되는 걸로 아시면 되겠어요. 소금산 출렁다리 올라가는 매표소에서 끊었는데요. 가격은 3,000원이고 이렇게 팔찌가 있고 그 다음에 2,000원은 원주사랑 상품권으로 나눠주는데요. 2,000원 주니까 결국에는 1,000원 내는 꼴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작년에는 이 다리도 못 봤는데 새로 만들었나? 하면서 원래 그지? 이것도 불 들어오는 건가? 아이고, 빨래판처럼 물도 아주 시원하게 흐르게 만들어 놓았네요. 조금 전에 레일바이크는 그 간현역에서 타서 한 차례 쭉 올라갔다가 또 내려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는데요. 금액은 모르겠는데 한번 이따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있네요. Welcome to Wonju Rail Park. 사람을 한 번에 실어 나르고 이렇게 하는 건가? 아니면, 우와. 여기는 이렇게 조형물도 만들어 놨네요. 야간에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LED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. 아유, 굉장히 이쁘네. 다리 밑에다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공원을 조성해 놨는데요. 이건 꼭 주판알 같이 생겼네. 다리 위에서 보니까 이 빨래판처럼 생긴 요 물줄기 보니까 시원하네요. 지금 이제 가을로 접어들어서 좀 추운 감이 있는데요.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겠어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
특별한 막걸리가 있네요. 소금산 출렁다리 지역 막걸리. 출렁다리 출렁주라고 하네.
소금산이 작은 금강산이라는 거야.
아. 야, 여기 맛있는 해물파전, 버섯전, 녹두전 뭐 다 있네요. 자, 초입세부터 출렁다리까지 올라가는데 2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
우리 똥땡이 기다리자.
578계단 중에 510계단을 올라왔습니다. 거의 다 왔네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쪽에서 아래하고 또 바위산 쪽을 쳐다보면 현재 공사 중인 소금산 그랜드밸리와 레이저 안개 분수쇼가 열리는 나오라쇼 무대가 보입니다. 이곳의 모든 시설은 아마 올해 공사가 끝내고 준공검사까지 완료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. 현재도 진행 중인 걸 보니까 코로나 여파가 컸나 봅니다. 아마 내년쯤 개장이 될 것 같아요. 아, 발 아래는 이렇게 뚫려져 있고요. 다리가 진짜 출렁출렁 되고 있네요. 자, 다리 아래쪽으로 한번 볼게요.
제발 안 무서운 거 이래야 알았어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어.
아, 일로 와.
이거네. 이게 저녁 7시 반에서 그 다음에 2회가 8시 반에 이게 나오라쇼, 나오라쇼. 여러분들 영상 그럭저럭 잘 보셨나요? 오늘은 Gangwon-do Wonju 소금산 출렁다리 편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